선, 튀김선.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원하던 그 딱 그거야? 고기 예술이네. 아, 빨리 빨리 이제 자자고.
아, 왜 벌써 자? 밭에 가서 파 뽑아, 부추 뽑아, 설거지 다 해. 그 와중에 그릇 깨먹어. 또 도리토스 훔쳐먹다 바닥에 다 흘려서 그거 다 주워 먹어. 내가 이러고 지금 김을 말고 있다.
대단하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장인 정신이 돋보이는 김말이 달인 파팡의 직업 세계를 보고 계십니다.
이걸 올해 나와서 팔아야 되는 거야?
<laughs> 빨리 와.
오, 잘 말렸어, 잘 말렸어. 아주 잘 말렸어.
<laughs> 마술 같아.
이건
아, 이거 진짜 하나 이렇게 해갖고 먹고 싶다. 진짜 이렇게 해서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어허! 안 된다고. 모자란다고. 먹고 먹어요, 뭐.
아니야, 이따 튀겨서 맛있게.
우리 한치튀김도 있어.
진짜 신기해. 보고 또 보고 싶어, 이거는.
나 지금 진지한데 뭐가 이렇게 재밌다는 거야.
아, 진짜 신기한 거야.
한 볼 때마다 100원씩 내.
그래.
아니, 왜 웃냐고. 보는 건 왜 웃냐고, 기분 나쁘게.
아, 진짜 너무 웃겨. 진짜 나 우울증 다 날아갈 것 같아.
아니, 이렇게 많은 사람이 없어?
없어. 아무도 이렇게 안 한다니까. 머신인 것 같아, 기계. 하나 먹어봐도 돼요?
글쎄요.
맛있겠다.
튀김만 만들면 진지.
한치튀김.
만들어야 되는데.
이 아름다운 소리. 남편이 김말이 튀김 해주는 사람이 어딨어.
없어. 우리도 없는 걸로 해. 아, 더워 죽겠어.
아유, 이 분식집 사장님은 기름 관리도 잘하셔.
팁을 주시든가요. 선, 튀김선, 튀김선.
아, 이거 무슨 돌상이야, 돌상? 애기 돌상인가 봐.
아이고.
공을 너무 많이 들여서 올게.
아니에요, 어머니. 다 됐습니다.
어머.
한치라면이래, 한치라면.
할머니 이거 한 개 주세요. 아우, 고마워.
아유, 착해라.
맛있게 먹을게.
너무 맛있어? 응. 진짜 맛있다. 근데 떡볶이를 안 해서 마이너스 1점.
쌀 빻아갖고 와서 이제 또 그것도 해서 쪄갖고 해야 돼?
밀떡으로 해주세요.
아, 밀로요? 안 돼.
이렇게 겨울에 무 막 박스로 사놓고 김치하고 남은 거 잘라가지고 얼려놓으면 뭇국 같은 데 끓여도 좋고요. 생선조림에 지져 먹을 때도 맛있고, 물 살짝 넣고 여기다 갈아가지고 메밀국수 해 먹으려고요. 텃밭에서 잘라온 부추 넣고 부추전 하려고요. 참치에 버섯가루, 마늘가루, 후춧가루. 배고파서녀 2가 이렇게 밀가루 전병같이 야들야들하게 얄팍하게 해갖고 부추 띄엄띄엄 있는 거, 그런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오늘 하는 부추전은 맨들맨들한 그런 부추전이라서 바삭바삭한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근데 다른 이제 바삭바삭하게 하는 전 하실 때 이렇게 가운데 구멍 뚫어갖고 요로 기름이 좀 이렇게 흘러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시면 우리 겉에 바삭바삭한 부분 좋아하잖아요. 그게 이 안에도 바삭바삭하게 드실 수가 있거든요. 저희 배고파 소녀들이 바삭바삭한 부침개를 좋아하는데 이 부추전만큼은 밀전병 같이 보들보들한 걸 좋아하더라고요. 얇으니까 또 되게 금방 익거든요. 부추가 이렇게 파릇파릇한 색깔이 유지될 때 훨씬 볼 때도 맛있고 먹을 때도 더 향긋해요. 적당한 사이즈로 돌돌 말아서 얹어주시면 돼요. 김을 까먹어가지고 지금 부랴부랴. 김 다 좋은데 가루가 좀 그래요. 그쵸? 아빠 깨웠어?
응.
오신대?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응. Germany에서 먹은 것보다 더 맛있는데?
이렇게.
부추 별로 어때?
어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이거 너무 보들보들해.
원하던 그 딱 그거야?
응.
<laughs>
이거 메밀국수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이건 내가 마치 근 20몇 년 전 시부야의 길거리를 걷다가 어느 할머니의 손에 이끌려 들어가서 우연히 먹게 된 그 메밀국수 맛이야.
그때 우동 먹었다며.
우동인가?
<laughs> 부추김치 담글까?
아니, 아빠 너무 맛있어.
나 되게 좋아해. 근데 양이 돼?
조금만 담그는 거지 뭐.
그건 올라갈 수 없어. 뭐든 조금만 마음에 안 들어.
조금만 좀 드셔.
어? 이거 안 먹어? 마지막 피스?
응?
수미 안 먹어? 여보 안 먹어?
응, 배불러.
내가 먹어야 되네. 아깝네.
<laughs> 이야, 깔끔하다, 깔끔해.
잘 먹었습니다. 내 점심에 또 먹겠어. 또 해줘.
여기 맺혔다, 봐봐. 이제 요거. 여기도 맺혔다. 여기도. 그래도 올해는 호박이 괜찮게 될라나 봐요. 한인마트가 가까이 없어서 잘 못 가니까 진짜 쑥갓 귀하거든요. 쑥갓 먹고 싶은데 못 먹어. 파절이 이거 갖고는 택도 없겠는데? 오늘의 수확물.
이렇게 틀다가 <laughs> 아무 소리 안 하고.
아, 웃겨. 텃밭에서 수확한 우리의 소중한 부추. 양념장을 지난번 김치하고서 남은 거를 이렇게 얼려놓거든요. 이렇게 해서 초간단 부추김치 완성!
예전에 언제였지? 한국 가서 이 파채칼? 이걸 사왔거든요. 근데 나름 괜찮더라고요. 오, 눈이 너무 매워. 파팡 보고 있나 이거 지금 내 눈물의 파절이다. 눈물의 파절이. 오, 진짜 한 바가지다.
한 방지가 아니라 한 양동이네 그냥.
오늘의 뿌듯함. 이야, 오늘도 고기 예술이네. 이 섬세한 파팡의 두꺼운 손놀림.
무슨 소리야. 거의 이렇게 얄쌍하게 딱 나오잖아.
야, 기름 다 이제 제거하는 거야. 파 이렇게 물기 쫙 뺀 다음에 약간 먹기 직전에 쑥 버무리면 끝! 딱 고기 본연의 맛을 해치지 않는 이렇게 깔끔하게 양념된 파절이도 또 맛있잖아요. 파 향도 나면서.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안창살 입장했습니다.
4번 타자 안창살. 받으세요 삼광와사비.
<laughs> 오늘도 브라보.
짠! 브라보!
그래도
이거 마늘 꼭 넣어야 돼. 마늘 넣으니까 되게 맛있다.
아 진짜? Thank you.
쑥갓도 하나 올려.
자, 맛있겠죠? 그래서 이 윤기 보세요. 여본 좋겠다. 이렇게 갑니다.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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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뜨거.
배달 왔어요.
나 오늘도 마망처럼 짠. 아 빨리 빨리 이제 자자고.
아, 왜 벌써 자?
아 빨리 오늘 빨리 잘 거야. 아 여보, 곧 생일이잖아. 내가 생일 선물을 준비했잖아. 짜잔.
베개야?
베개 아니고 베개. 여보, 우리 지금 쓰고 있는 이것도 뭐 던로필로고 예전에 엄마가 사주신 거 좋은 건데 좀 오래되기도 했고 수면의 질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내가 신경 좀 썼다.
이거 베고 자면 뭐 주름도 쫙 펴지고 얼굴 붓기도 쏙 빠지고 뭐 그러는 거야?
오!
응?
이 특허받은 입체적인 구조가 수면 주름과 얼굴 아침 붓기를 방지하고 사라지게 해준대.
아니 그리고 최고급 메모리 폼으로 만들어진 베개야?
오! 무릎팍도사야. 머리와 목의 모양에 맞게 최적화되어서 편안한 수명을 보장해준대. 그리고 또 이제 내가 좋아하는 Made in Italy.
오,
그리고 이 커버도 호주 유칼립투스 나무로 만든 천연 제품으로 면보다 좋대요. 빨래할 때도 이것만 이렇게 벗겨가지고 또 이 안에 와 좀 너무 베개가 낮다 싶으면 이걸 한 개 더 하고, 아 나는 뭐 충분해 하면 이거는 빼버리면 되는 거예요.
오, 점점 더 마음에 들고 있어.
설마 정형외과 의사가 디자인한 거야?
오! 돗자리 까셔야겠어요. 목,
아포.
통증이 좋아진대요. 이제 인생 베개가 될 거야. 아우, 진작에 알았으면 진작에 썼을 텐데. 여보, 이제야 사줘서 미안해.
그러게 난 살찌워서 주름을 쫙 피려고만 했지 이런 베개를 쓸 생각을 못 해봤네.
그래서 그렇게 돼지족발을 먹으려고 그랬던 거야. <laughs> 여러분, 돼지족발의 콜라겐 아니랍니다.
안 자고 싶었는데 빨리 자고 싶어진다.
좋다.
뭐야? 내 거야. <laughs>
우리 점점 나이 들면서 건강에 더 관심 많이 갖게 되잖아요. 특히 이 수면의 질. 원래부터 베개에 관심이 되게 많아서 베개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사용해보지도 않고 무조건 광고를 할 수는 없어가지고 한 한 달을 매일 사용해봤어요. 잠들 때 기분이 너무 좋고, 우리 막 중고등학교 때는 막 이렇게 책상에 그냥 막 이렇게 엎드려 막 자다가도 일어나보면 이렇게 막 얼굴 주름 금방 없어지고 그러는데, 이제 막 탄력이 떨어지니까 뭐 아침에 이렇게 막 자다가 생긴 주름 막 오후가 돼도 막 없어질랑 말랑 그러잖아요. 표정 짓는 걸로 생기는 주름은 가로 주름이에요. 우리가 옆으로 또는 엎드려서 잠 잘 때 발생하게 되는 이 수면 주름은 대부분 세로 주름이래요. 요 사진에서처럼 자는 동안 눌리거나 접히지 않아요. 그래서 수면 주름이 생기지 않아요. 처음엔 베개가 가격이 좀 있네 싶지만 우리 값비싼 링클 크림 사갖고 막 이렇게 바르거나 부작용 걱정되는 보톡스 그런 거에 비해서 이 옴니아 베개 사용하시는 게 금전적으로 더 이득이 되더라고요. 이 기특한 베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하고 특별 할인 코드 더보기란에다가 공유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꼭 한번 봐주세요. 나 자신을 위한 선물로도 좋고 너무 부모님이나 가족, 친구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아요. 파팡 선물해준다고 해놓고 제가 맨날 뺏어 써가지고 밤마다 이제 베개 쟁탈전이거든요. 저도 제 자신한테 하나 선물해주려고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꿀몽 꾸세요. Good night.